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옷차림은 곧 나의 자존감입니다. 오늘은 멋과 따뜻함을 함께 잡는 5가지 비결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롱코트입니다. 단정한 코트 하나면 전체 인상이 정리됩니다. 둘째, tone on tone 코디입니다. 비슷한 색으로 맞춰 입으면 차분하고 세련돼 보입니다. 셋째, 화사한 머플러입니다. 무채색 코트에 밝은 색 하나만 더해도 얼굴색이 환하게 살아납니다. 넷째, 가벼운 경량 조끼입니다. 코트 안에 입으면 보온 효과로 몸이 훨씬 따뜻해집니다. 다섯째, 편안하고 단정한 신발입니다. 겨울에는 로퍼나 앵클부츠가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멋진 옷은 바로 여러분의 자신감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